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DDR5 램 개봉해볼 겁니다. 왜 뜬금없이 <laughs> DDR5 램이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이럴 계획이 없었어요. 저는 지금 메인컴, 서브컴 둘 다 DDR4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죠. 도대체 왜 DDR5 램을 구매했느냐, 제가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는데, <laughs> 이번 블프 있죠? 블랙 프라이데이. 아니, 라이젠 9600X가 너무 싼 거예요. 20만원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관세도 안 붙고 150달러 밑이니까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해가지고 9600X를 무지성으로 그냥 충동 구매를 해버렸어요. 9600X를 샀으니까 메인보드도 사야 되고 램도 사야 되고 쿨러도 사야 되죠. 그래서 이번 블프 때 다 할인받아가지고 다 샀어요. 아, 중요한 걸 말씀 안 드렸네요. 블프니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블프 할인 먹여서 구매를 한 겁니다. 전부 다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근데 지금 램만 제일 먼저 왔어요. 이 램하고 메인보드는 국내 배송이고 CPU하고 쿨러는 중국에서 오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램은 어떤 걸 샀냐, 뭐 제목 보시고 들어오셔서 다들 아시겠지만 ESSENCORE 클레브 DDR5 5600MHz에 CL46짜리, 그리고 용량은 16GB이고 요걸 두 개 구매했습니다. 개당 5만원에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최종 결제 가격은 10만원이었습니다. 국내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한 15,000원에서 2만원 정도 아낀 것 같고요. 요걸 사고 나서 이미 배송이 시작이 됐는데, 그러니까 배송이 시작이 됐다는 건 이제 취소가 안 된다라는 뜻이죠. 근데 킹뱅크 램 특가가 또 뜨더라고요. 아, 진짜 지금 그거 생각하면 배가 아픈데, 킹뱅크 2400짜리 램이 17,000원 더 비싸요. 17,000원 더 비싼데 똑같이 하이닉스 A-die 언락 제품이고 방열판까지 달려있고 심지어 한성컴퓨터에서 유통하는 거다 보니까 AS까지 똑같이 된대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17,000원 차이로 방열판 없는 램을 구매를 하게 돼버린 건데, 사실 그러니까 램 자체는 동일한 램이거든요. 동일한 램인데 이제 방열판하고 AMD는 X4고 인텔은 XMP잖아요. 그 6400 clock을 그냥 딸깍 한 번으로 넣을 수 있냐 아니면 일일이 입력해야 되냐 의 차이인데, 그 차이 17,000원. 솔직히 제 생각은 17,000원을 더 지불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미 늦었어요. 이미 늦었고 이미 배송이 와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돌릴 수 없어요. 더 이상. 이걸 또 반품하고 하는 거는 진짜 미친 짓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 한번 뜯어보고 미련을 갖지 않으려고 합니다. 좀 긍정적이게 좀 생각을 긍정적이게 <laughs> 생각을 할 수 있나? 긍정적이게 생각을 해보자면 방열판 디자인을 임의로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뭐 제 시간 조금 더 쓰면 그 17,000원, 17,000원이면 거의 뭐 알바를 2시간 하는 시간인데 램 세부 타이밍 잡고 하려면 2시간보다 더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손해인데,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이러면 말이 끝이 없으니까 빨리 뜯어봅시다. 일단은 송장부터 확인을 합시다. 송장은 CJ대한통운으로 왔고요. 문자 온 거 보니까 CJ대한통운 온해로 배송이 되던 건데 뭐 송장에는 따로 또 온해라고 또 안 적혀있네요. 보통은 온해는 온해라고 적혀있는데. 그리고 배송이 정말 빨리 왔습니다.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왔어요. 메인보드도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오전에서야 발송을 했더라고요. 꽤나 빨리 주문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긴 뭐 메인보드 주문이 훨씬 많겠죠. 9600X 지금 특가 뜨면서 메인보드 주문이 훨씬 많을 거예요. 램은 뭐 이것도 사고 킹뱅크도 사고 뭐 마이크론도 사고 할 텐데, 사실 메인보드는 전부 다 D&D컴 B650M을 구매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물량이 지금 폭주할 건데, 그래서 아마 발송이 늦어진 것 같아요. 뭐 이해를 합니다, 요 정도는. 자, 전부 다 아이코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이코다가 램의 유통사냐 그러면 아니에요. 요거는 그냥 판매하는 놈들이고요. 아이코다는 그냥 뭐 조립 컴퓨터 조립도 해주고 그런 용팔이에요. 어떻게 보면 용팔이고, 요것도 용산에서 온 걸로 보면 볼 수 있죠. 그러면 램 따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램 유통사는 그럼 어디냐? 파인인포입니다. 파인인포. 아실 분이 없겠지. 파인인포, 저 기대는 별로 안 하지만, 제가 전에 그 제트플래시 그 USB가 파인인포 유통사여서 파인인포에서 또 AS도 한번 받았었죠. 그때 AS를 굉장히 잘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파인인포가. 그리고 이걸 말씀 안 드렸네. 최근 동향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램 하면 원래 삼성인데 왜 ESSENCORE, 그러니까 하이닉스 메모리를 선택을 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DDR5는 삼성 램하고 마이크론 램의 분량이 엄청 많이 나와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고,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얘네들이 수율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5200 clock짜리 램을 샀다라고 칩시다. 그런데 시스템에서는 5200으로 인식을 해서 부팅이 되면 다행인데, 근데 보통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삼성하고 마이크론 램을 꼽으면 이상하게 4800MHz로 동작이 되거나 아니면 5600으로 인식이 돼서 부팅이 아예 안 돼버리거나 하기 때문에 정작 5200으로는 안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물론 9000 시리즈로 가게 되면 9000 시리즈는 5600을 정식적으로 지원하니까 5200, 5600으로 일단 부팅이 된 다음에 바이오스에서 5200으로 내려서 사용하면 되겠죠. 근데 그것도 수율이 너무 안 좋아서 그것조차도 잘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상황이 반대로 역전된 거예요. 제가 기억하는 삼성과 하이닉스는 삼성은 오버 마진이 굉장히 높아서 삼성 램을 사면 보통 실패를 안 하고, 하이닉스 램을 사면 그 DDR4까지만 해도 2666 램을 샀다라고 치면 절대로 3200이 안 들어갔거든요. 지금 상황이 정반대가 된 거죠. 근데 DDR4 때는 그런 버그가 거의 없었으니까요. 기가바이트 제일 저렴한 H보드가 아닌 이상은 그런 오류가 없었기 때문에 이슈가 안 됐는데, DDR5 때부터는 DDR5에서 특히 AMD 시스템에서 이제 그렇게 5200을 못 찾아가서 엉뚱한 clock을 잡아서 부팅시키려니까 부팅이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긴 거죠. 어쨌든 삼성 램 쪽에서 수율이 안 나와서 결국 부팅이 안 돼서 거의 불량이다 라는 말이 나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러니까 삼성하고 하이닉스의 위치가 원래는 삼성이 여기 있고 하이닉스가 여기 있었다면 이 위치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사실 입지가 수율이 하이닉스가 훨씬 이제 잘 나오기 때문에 삼성 거보다 DDR5 쪽에서는, 그래서 하이닉스 램을 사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런 그 버그에서도 훨씬 자유로울 거고, AMD 시스템 하면 뭐예요? 또 램오버 해야죠. 램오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수율이 안 나오는 삼성 램을 구매할 메리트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삼성 램이 지금 가격이 매우 저렴하냐 라고 하면 삼성 램이 살짝 저렴하긴 해요, 사실. 그런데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심지어 저처럼 이렇게 특가 먹여가지고 사게 되면 한 두 개 산다라고 쳤을 때 10,000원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죠. 저는 10만원에 샀으니까 삼성 램을 샀으면 좀 9만원에 살 수 있었겠죠, 삼성 램을. 근데 10,000원 차이로 오버를 할 수 있냐 없냐는 차이가 엄청 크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사실 AMD 라이젠 시스템에서 램 오버는 필수예요, 사실상. 예, 일단 9000 시리즈는 그래도 그 램 clock이 많이, 기본으로 지원되는 램 clock이 많이 올라왔잖아요. 5600으로 올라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6000이나 6400을 먹였을 때 성능이 확 뛰어요, AMD 시스템은. 그렇기 때문에 오버가 반강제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리고 또 하이닉스 램을 쓰면 6000이랑 6400 그냥 우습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전에 그 삼성 램 DDR4 21334면 그냥 3200 우습게 들어가듯이 그렇게 우습게 들어가기 때문에 10,000원을 더 투자해서 하이닉스 램을 안 사면 호구가 되는 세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이닉스 램을 사는 게 맞습니다, DDR5에서는. 뭐 이건 또 뭐 DDR6로 가게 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안 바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삼성이 쪽 반도체 관련 인력을 대폭 감축시켜가지고 인텔이랑 같이 나락의 길을 걸을 것 같은데 좀 잡설이 길었던 것 같고요. 제품 이제 제대로 살펴봅시다. 정말 다행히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플라스틱 패키징으로 왔습니다. 벌크로 해가지고 그냥 삼성 램처럼 알루미늄 호일에 <laughs> 쌓여서 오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이렇게 플라스틱 패키징 제품으로 받았고요. 파인인포 제품이기 때문에 파인인포 여기 정품 인증 스티커도 있기 때문에 랜드 위쪽에다가 붙이거나 아니면 빈 공간 쪽에 붙이면 되겠죠. 한번 살펴봅시다. 컴퓨존에서 구매한 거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관리하는 물류 스티커가 있고요. 봉인 실이 있고요. 아주 좋아요, 이런 거. 그리고 ESSENCORE의 KLEVV 브랜드 로고가 있고 DDR5 UDIMM이란 건 사실상 그냥 PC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헷갈리지 않게 또 <laughs> 데스크톱 이렇게 아이콘을 만들어 주셨네요. Creative Evolution, 생산성의 확신이다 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 아마 lifetime warranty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그렇죠. Lifetime warranty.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이 단종되기 전까지는 무상 AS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제가 용량 16GB 선택해서 16GB이고, 요것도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사실 제가 DDR3 때 8기가를 썼고 DDR4 때 16기가를 쓰다가 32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했잖아요. 근데 그러면 DDR5에서도 결국에는 64GB 시스템을 쓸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64기가를 사는 거는 좀 오바인 것 같고, 그리고 오버클럭도 해야 되잖아요. 지금 9600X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현재 CPU 스펙에 맞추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지금 당장은 32GB를 다 쓰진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32기가로 맞추는 게 맞겠다 싶어서 그냥 16기가 두 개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고요. Clock 같은 경우에는 5600짜리 clock을 구매를 했고요. 사실 4800짜리를 구매를 해도 오버클럭 들어가는 건 다 똑같이 들어가요. 근데 뭐 5600짜리를 구매해 놓으면 좋은 점은 그냥 9600X가 정식 지원하는 램 clock이 5600이니까 나중에 그냥 문제 생겼다 그러면 그냥 5600으로 쓴다고 하더라도 크게 부담이 없죠. 그냥 순정 clock이니까 문제가 생길 여지가 없는 거예요. 문제가 생긴다라고 해도 이제 AS 보낼 명분이 좀 더 확실해지죠. 순정 clock으로 썼는데도 이거 불스 뜬다, 오류가 TM5 오류가 뜬다 라고 하고 AS 보낼 수 있으니까 훨씬 좋은 부분이죠. 자, 요거 뒷면을 보면 똑같이 KLEVV 돼 있고, 뭐 Born to be, 뭐라 읽어야 돼? Sophisticated Fast by Nature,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이게 처음 보는 단어여가지고 여기 번역을 제가 좀 적어드리겠습니다. 최적화된 성능으로 해놨다고 하고요. Ultra low power, 왜 이렇게 어려운 단어들을 썼어? 어쨌든 일단 DDR4랑 비교하면 1.1V, 기본값이 1.1V이기 때문에 저전력으로 작동한다는 뜻이고요. 뭐 플랫폼에 정상적으로 호환된다는 뜻이고, 그리고 이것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DDR5부터는 on-die ECC라고 해서 ECC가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on-die ECC 같은 경우에는 일단 DDR4 이전에 있던 그런 ECC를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기존에 있던 ECC는 모든 종류의 오류를 다 잡았어요. 그러니까 CPU랑 메모리 간에 이동하는 사이에 발생하는 노이즈 때문에 발생하는 오류도 잡았고, 램 내부에서 이제 저장되고 있던 그 데이터의 오류도 잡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CPU랑 램 사이에 이 이동 간에 발생하는 오류는 못 잡고요. On-die ECC이기 때문에 이제 ECC 칩이 따로 없는 거기 때문에 이 낸드 하나하나당 그냥 자체적으로 ECC를 처리할 수 있게 된 거거든요. DDR5 표준에서는 이제 램 자체 저장되어 있던 정보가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장시간 전원을 켜놨다라던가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런 경우에 ECC로 이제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아졌죠. Unbuffered DIMM, 그러니까 버퍼가 없는 메모리라고 하고요. 이것도 좀 ECC 성능에 영향이 있겠죠. 버퍼, 보통 예전에 ECC 메모리 생각하면 버퍼 메모리인데 얘한테는 버퍼가 없다 보니까 밑에는 뭐 다른 언어로 쭉 있고요. 뭐 일본어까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warranty 관련된 게 있는데 limited lifetime warranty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예전에도 좀 과대 해석되는 그게 있었는데 예전에는 그냥 lifetime warranty 이렇게 해서 팔았단 말이에요. Lifetime warranty 하니까 평생 보증을 해줘? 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었죠. 실제로 또 국내 유통사들이 평생 warranty다 라고 이렇게 또 번역을 해서 팔았기 때문에 좀 오해가 있는데 이제는 limited lifetime warranty라고 하죠. 그러니까 단종되기 전까지 무상 AS를 기간에 상관없이 라고 해주겠다 라는 건데 여기도 product is sold라고 되어 있죠. 단종되기 전까지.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도 있는 warranty 정책인데 제품이 나오자마자 구매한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개꿀이에요. 단종되는데 기간이 1년 이상 걸릴 테니까 삼성처럼 뭐 1년 보증이라고 딱 정해서 파는 것보다는 warranty를 좀 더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단종 직전 막바지에 제품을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limited lifetime warranty가 1년도 안 돼서 끝나버리는 이런 불상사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장단점이 이렇게 있다라고 알려드리고요. 요거 알려주는 유튜버가 거의 없던데 이런 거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참 아쉬운 부분이에요. Made in Taiwan, 대만에서 제조가 됐다라고 하고요. 얘네들 serial number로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아니네요. 위에는 그 제품 모델명하고 제품에 대한 바코드라서 다 똑같은 것 같고요. 이거는 그 판매용 바코드라서 다 똑같을 거고, serial number 따로 없나? 얘네들 serial number로 관리를 안 한다고? 아, serial number는 여기 램에 붙어 있네요. ESSENCORE 관련해서 적혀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포장은 더 이상 볼 게 없을 것 같고요. 요거 하나만 뜯어봅시다. 지금 메인보드랑 CPU랑 쿨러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테스트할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만 뜯어서 조심히 살펴봅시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뜯으면 이제 반품 안 되네. 아니다, 미련을 버려야 돼, 재현아. 킹뱅크를 잊어, 재현아. 킹뱅크를 잊어. 요게 흑금치라고 불리더라고요. 그래도 요즘에 좀 국룰처럼 구매를 하는데, 제가 이거 배가 아파가지고 막 조드에다가 막 그 조드 요즘 그 뻘짓 연구소가 하는 IT 커뮤니티입니다. 조드가 새로 생겼는데 그 조드에다 제가 좀 찡찡댔는데, 그 흑금치를 이 가격에 산 게 특별히 호구가 됐다라거나 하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킹뱅크를 사고 사는 것보다 오히려 나았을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거 왜 안 빠지니? 일단은 킹뱅크 같은 경우에는 걔네들도 하이닉스 A-die 언락 제품을 판다라고는 하는데, 글쎄요, 하이닉스 램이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안 빠지니? 이거 왜 이렇게 유도리 없게 만드셨어요, 이거? <laughs> 진짜. 이거 손가락 넣으라고 이렇게 홈을 파놨으면 빠지게 만들어줘야지. 이거 램이 먼저 부러지겠어. 어허, 이거 포장을 허허, 쉽지 않네요, 이건. 어허, 이거 하이크쌤이 램보다 못해. 제가 하이크램이 쌤 그 램을 그 회사에서 일할 때 이제 컴퓨터를 조립을 하다 보니까 많이 썼었는데 그런 하이크쌤이 램보다 못하네요. 어쨌든 살살 해가지고 빼면 손상 없이 빠지네요. 자, 단면 램이어가지고 이렇게 생겼고요. 단면 램이기 때문에 오버가 좀 더 잘 들어가는 것도 있겠죠. 근데 단면 램인 것도 램인 건데 이게 굉장히 매트한 느낌으로 잘 처리를 했네요. 삼성 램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이런 디테일입니다. 좋은데요? 이거 방열판이 없어도 간지네. 이게 검은색 램이 옛날 그 검은색 램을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부품들도 한 곳에 딱 모아놔가지고 굉장히 정갈한 모습입니다. 삼성 이게 따라잡힐 수밖에 없네. 이러니까 PCB 설계하는 데 있어서 공밀레의 그 눈물이 느껴집니다. <laughs> 그리고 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ESSENCORE라고 적혀 있는데 SK Hynix A-die 제품이 맞아요. 맞는데 이제 ESSENCORE KLEVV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걸 다시 <laughs> 각인해가지고 ESSENCORE로 다시 각인해서 이렇게 사용한다라고 하더라고요. 팀그룹도 그런 짓을 하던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다 아는데, 어차피 이거 램 꽂아보면 정보가 다 나오거든요. 근데 ESSENCORE는 SK 하이닉스의 자회사인 걸 대부분이 아니까 상관이 없는데 팀그룹은 도대체 왜 자기네들 각인으로 다시 바꾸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램은 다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보고 사는 경우는 없을 텐데. 참고로 팀그룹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 A-die랑 마이크론 낸드랑 이제 섞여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마이크론은 이제 좀 많이 싼 게 아니면 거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5600 램이 출시됐을 때는 하이닉스 A-die만 사용을 해서 출고가 된 건 맞아요. 팀그룹 램도. 근데 요즘은 마이크론 낸드가 막 섞여서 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 정말 신기한 건, 신기하다라고 해야 되나? 이게 당연한 건데 결착흔이 없습니다. 당연히 새 제품에 이 결착흔이 없어야 되는데 이 골드핑거 부분에 삼성램 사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잖아요. 삼성램은 여기에 다 결착흔이 있어요. 새 걸 사도 크로 이렇게 알루미늄 호일에 싸져서 오기 때문에 이게 새 제품인지 현 제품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이제 더 이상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외관상으로도 다 정상이고 부품들도 SMD도 다 정상적으로 실장되어 있고 외관상 전혀 문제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도 정상일 겁니다. 근데 정상인지 아닌지는 꼽아보고 테스트를 돌려봐야 알겠지만. 그래요. 이상으로 개봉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진짜 혹시 모르니까 <laughs> 요것도 한번 살짝 떼가지고 SMD 부품들이 잘 실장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진짜. 예. 이게 제가 근데 왜 이걸 확인하냐면 하이크세미 램을 구매했을 때 capacitor 하나가 떨어진 걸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거 제가 납땜 해가지고 다시 붙였는데, 떨어진 거 없어 보이죠? 밑에는 제가 확인을 했고요. 밑에 떨어진 거 없습니다. 그냥 외관상 둘 다 정상적인 제품을 받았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